그렇다면 성전을 완성한 솔로몬의 지혜가 적힌 책, 첫 번째로 뭐죠? 잠언이죠. 지혜 하면 잠언 아니에요. 지혜서라 그러잖아요. 잠언이 무슨 내용이 적힌 책이다? 지혜의 성령에 의해 지어지는 성전 이야기라는, 성전 이야기라는 거예요. 잠언 일 장 일 절 보세요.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여러분 잠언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잠언을 솔로몬이 다 지었어요? 아니죠. 아굴의 잠언도 나오고 또 어떤 왕의 어미가 쓴 잠언도 나오고. 근데 굳이 왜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하냐고요. 그리고 그냥 솔로몬도 아니고 다윗의 아들. 사무엘하 칠 장에 그 성전 짓는 후손이 여기 등장한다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 내가 성전 짓는 이야기 하겠다라는 거예요. 사무엘하 칠 장 오 절 보세요. 보고 갈게요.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나를 위하여 나의 거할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날까지 집에 거하지 아니하고 장막과 회막에 거하며 행하였더니 무릇 이스라엘 자손으로 더불어 행하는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서 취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를 삼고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존귀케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저희를 심고 저희로 자기 곳에 거하여 다시 옮기지 않게 하며 악한 유로 전과 같이 저희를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를 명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않게 하고 너 모든 대적에게서 벗어나 평안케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이루고. 누가? 집은 여호와가 우리를 위하여 짓는 거예요. 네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자식을 네 뒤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다윗의 후손 누구요? 예수요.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그 예수를 통하여 내가 집 만들어준다가 구원이에요. 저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 나라 위를 영원히 견고케 하리라. 집은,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을 위하여 건축되는 거예요. 여러분을 위한 천국 없어요. 애시당초 기대하지 마세요. 우리를 위한 천국 없어요. 근데 우리의 육이 죽게 되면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게 가장 행복이라는 걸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잠언은 우리가 지켜내야 할 도덕이나 윤리를 기록해 놓은 책이 아니라 지혜의 성령에 의한 성전 건축 이야기, 십자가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면 이 지혜의 성령, 그 지혜의 성령이 창조주라는 얘기죠. 그 지혜의 성령이 수면 위에 운행도 하고 또 성전을 짓는데 성전 짓는 이들에게 들어가고 그랬으니까. 그러면 이 지혜가 창조주로 등장해야죠. 잠언 팔 장 보세요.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전에 상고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입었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우심이 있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으로 해면에 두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이거 에덴을 창조하는데 지혜가 거기 있었다는 거예요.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로 명령을 거스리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창조자가 됐다 그러죠. 근데 이게 누가 얘기한 거예요 지금? 나 지혜가 그러잖아요. 나 지혜가 누구예요? 그러니까 성령. 그 지혜는 뭘 짓는 성령이에요? 성전 짓는 성령. 성경은 정확하게 한 이야기밖에 없어요. 잠언은 여러분에게 교훈을 주는 책이 아니에요. 나 지혜를 얻는 자가 생명을 얻는다는 건 지혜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얻는 자만 산 자라는 뜻이에요. 그게 잠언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솔로몬의 성전 짓는 지혜에 관해 설명을 하고 있는 잠언이 에덴 동산의 이야기를 이렇게 끌어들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 성경이 하나님의 처소 만들기라는 일관성 있는 주제로 처음부터 끝까지 기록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잠언 구 장 일 절 보세요. 지혜가 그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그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무릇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지혜가 집을 지어요. 그리고는 잔치를 베풀어 놓고 어리석은 자들을 불러 모아요. 복음서, 창세기 다 들어있죠 여기에요.
요한계시록의 안식의 수, 완전수, 칠을 써서 일곱 기둥의 집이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 말은 안식의 집, 하나님의 처소는 지혜가 완성하는 거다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놓고는 포도주 차려놓고 이거 와서 마시라 그래요. 이거 마셔야 산다는 거예요. 니들이 아무리 좋은 포도주 만들어서 그거 마셔봐야 금방 또 목말라. 그건 취하기만 하는 거야. 이거 와서 마시라 그래요. 누가? 지혜가. 성전이 지혜 없는 인간들의 손으로는 절대로 지어질 수 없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 포도주 마셔. 그걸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또 한 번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알면 알수록 깊이가 점점 깊어질 수밖에 없어요. 지혜이신 하나님이 준비하신 예수님의 보혈만이 성전을 짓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지혜 없는 자는 누구죠? 그러니까 예수님 없이도, 성령의 도움 없이도 자신이 자신의 자율성에 근거하여 성숙과 발전을 이룰 수 있다고 믿는 거죠. 그들에게 뭐라 그래요? 여기 와서 포도주 마셔. 예수의 보혈 마셔 라는 뜻이에요. 그래야 집 된다. 그래야 일곱 기둥 집 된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잠언이에요. 그 지혜가 성전을 짓는데, 다른 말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성전으로 지어가는데 어떠한 방향으로 지어가는지 보세요. 지향점이 나와 있어요. 잠언 구 장 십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지혜의 근본이요. 나를 경외하는 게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게 명철이다. 예수를 아는 거예요. 이 시편 이 편 아닙니까? 아들의 입에 아들의 발에 입 맞추지 않는 자는 다 죽인다. 이 뜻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잠언에도 지혜의 성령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부어지는 장면이 나와야죠. 나옵니다. 잠언 일 장 이십 절 보세요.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헌화하는 길머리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가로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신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나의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그래서 뭐 만들겠다는 거예요? 성전 만들겠다는 거예요. 다윗의 후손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들 성전 만들어 내겠다는 거예요. 성령 부어서, 성령 지붕으로 덮어서, 창세기부터 아주 면도칼 하나 들어갈 틈도 없이 예수의 이야기로만 꽉꽉 메워져요. 이렇게 잠언이라는 책은 전체가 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늘의 왕에 의해서 창조되는 새 성전 짓기의 이야기인 거예요.